맥 구동 및 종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컴퓨터를 켜고 끈다는 말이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맥은 전원 버튼이 뒷면에 좌측 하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숨어 있기 때문에 손을 뒤로 넣어서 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 이런 맥 로고 음악이 나타나고 조금 더 기다리면 이제 그 계정 암호 입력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보이스오버를 켜서 들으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Command와 F5를 누르면 보이스오버가 켜집니다. Command F5.
보이스오버를 켭니다. 암호 입력 응용 프로그램. 로그인 시스템 대화 상자.
네, 이렇게 암호 입력 대화 상자가 떴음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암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나중에 이 로고, 이 암호 입력 대화 상자 없이도 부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뒤에서 언급드리기로 하고 우선은 기본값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암호를 입력하겠습니다. 하고 엔터.
macOS 사용을 환영합니다. 보이스오버가 켜져 있습니다. 파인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맥 기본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자, 이렇게 부팅이 완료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컴퓨터를 한번 꺼볼게요. 자, 맥을 끄려면 VO키와 M키를 눌러서 우선 애플 메뉴라는 곳으로 접근을 합니다. VO키와 M키.
메뉴 막대 애플. 현재
네, 그러면 메뉴 막대 애플 이러면서 애플 메뉴로 접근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아래 화살표를 눌러서 메뉴 항목 중에 시스템 종료라는 곳을 찾아서 엔터를 치면 됩니다.
애플 메뉴 9개 항목. 2. 맥에 관하여 시스템 환경 설정 생략 부호. 앱스토어 생략 부호.
네, 이런 여러 항목이 있는데 계속 내려가 볼게요.
강제 종료 생략 부호. 잠자기. 재시동 생략 부호. 현 시스템 종료 생략 부호.
네, 시스템 종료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엔터.
인증. 시스템 대화 상자. 지금 컴퓨터를 시스템 종료하겠습니까?
네, 지금 컴퓨터를 시스템 종료하겠습니까? 해서 대화 상자가 나타났는데 여러 선택사항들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찾아갈 곳은 VO키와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여러 선택사항 중에 시스템 종료.
아무런 작업이 없다면
한번 계속 움직여 볼게요. VO 오른쪽.
다시 로그인하면 윈도우 다시 열기 선 취소 버튼 시스템 종료 기본 버튼.
네, 시스템 종료 기본 버튼이라는 데에서 VO키와 스페이스를 눌러서 클릭하면 네, 시스템이 종료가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맥을 켜고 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